네, 레전드오브이미르 긴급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그 어떤 게임보다 빠르게 피드백을 해주지 않았나 싶고요. 좋은 소식도 많고 다소 고집스러운 내용도 있는데 흥미로운 내용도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짧고 빠르게 핵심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이 큐 앤 에이는 에스에스에스 선정 스트리머 설문조사를 기준으로 한 건데 저 역시 설문을 작성해서 보냈습니다. 첫 번째부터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서버 렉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핸드폰 튕김, 피씨 lag 엄청 심하죠. 바로 해결해본다고 합니다. 바로 내일 최적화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얼마나 최적화를 해줄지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한 건 지금보다 나아진다, 바로 내일 업데이트한다 라는 거고요. 여성 캐릭터의 매력이 부족하다인데요. 변신을 말하는 거죠. 게임 내에서는 발키리입니다. 빠르게 인정하고 당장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내일 모든 걸 다 고치겠다가 아니라 당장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고치겠다고 합니다. 등급마다 조금 차이가 날 수 있게끔 개선을 할 거고 불필요한 문신 같은 건 다 없애준다고 합니다. 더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거고, 그럼에도 대머리는 바꿔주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인게임에서 전설 임팩트가 좀 있죠. 그거를 영웅 변신에도 어느 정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하니까요. 이거는 업데이트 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득템의 재미를 위해 드랍률을 올려달라, 너무 낮다인데요. 득템이 안 돼서 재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바로 올려주기보다는 이 주간 이벤트로 드랍률을 확 상승시켜 보고 지금과 이 주간의 이벤트 기간의 데이터를 통해서 적당한 조율점을 찾아보겠다라는 겁니다. 당장 내일부터 이벤트 시작이니까 열심히 사냥해서 득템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필드몹이 링크로 지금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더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공 몹이 아닌데 내가 어떤 몹을 공격을 하면 그 주변 몹이 나를 같이 공격하러 온다라는 겁니다. 이게 연결되어 있는 걸 링크라고 하는데 지금도 링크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거를 더 확장시켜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마리를 치면 지금 한 마리 정도 따라오는 것 같아요. 저는 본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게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가 딸려올 수 있게 링크를 더 활성화시켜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방금 설명한 내용과 좀 이어지는데요. 몬스터 개체수와 배치 개선입니다. 그러니까 넓은 맵에 비해 몬스터 수가 너무 적기는 해요. 그래서 당장 내일 모든 필드 지역에 있는 몬스터 개체수를 증가시켜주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링크 시스템, 그 링크와 연결되어 있는 몬스터 수를 더 증가시켜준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스킬 모션 개선인데요. 이거는 제가 적어서 보낸 내용이기도 합니다. 변신, 그러니까 발키리의 등급이 높을수록 좋아짐을 느낄 수 있게 개선을 해준다고 했고요. 이 부분은 드라마틱하게 수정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타 게임과의 차별성 때문이라도 공속 부분에서는 아마 양보가 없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스킬 모션을 조금 개선을 해줄 듯 해요. 변신 등급별로 모션 속도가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메인 퀘스트 중에 몬스터가 연속으로 스킬을 쓰던 건 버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버그는 수정해주기로 했고요. 추가로 카메라 view도 뭔가 더 보기 좋게 수정을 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회피기 쿨 타임을 줄여달라는 건데요. 이거는 굉장히 확고합니다. 고민은 해볼 건데 지금 당장 바꿀 생각은 없다. 피브이피에서 회피기가 많아지면 서로 못 죽이고 너무 재미없어진다 라는 겁니다. 다음은 거래소 관련해서 여러 개선 사항이 필요하다라는 건데요. 이 또한 제가 적어서 보낸 내용이기도 한데 내일 바로 오래된 은화 그리고 옵션 감정서는 검색이 가능하게 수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래소 편의는 삼월 육일 날부터 일 차적으로 개선을 하고 추가로 계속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험치 및 전리품 분배 방식인데요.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순차적으로 개선을 하겠다. 지금 당장은 바꿀 생각이 없다. 하지만 고민 중이다 라는 거고요. 다음은 의뢰 진행 과정이 너무 불편하다 라는 건데요. 여러 개 받게 하는 거는 절대 해주지 않을 거고, 다만 의뢰 게시판에 가서 바로 수락할 수 있고, 그리고 미션 수행 지역으로 워프까지는 해줄게. 그런데 그 이상은 해주지 않을 거야 라는 겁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의뢰 게시판으로 이동 가능한 주문서도 업데이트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일반 유저들이 채집을 진행하기 너무 어렵다라는 건데요. 채집물이 더 늘어나면 작업장이 더 활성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을 두고 개인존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채집을 할 수 있게 만들 예정이고 차후에 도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나 회복 속도가 느려서 스킬 사용이 어렵다인데요. 당장 내일 업데이트를 해주는데 업데이트 내용이 뭐냐면 당장 내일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마나 재생 물약을 하루에 다섯 개 구매 가능하도록 해주고, 그리고 삼십오 렙 이상인 캐릭터는 추가로 다섯 개를 구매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 열 개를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 일 일 미션 보상을 통해서 마나 재생 물약을 매일 두 개씩, 그러니까 하루에 열두 개까지 획득이 가능하게 업데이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나 회복량에 대한 밸런스는 향후에 천천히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유아이 및 편의 기능을 개선해달라 뭐 이런 건데요. 모바일로 게임을 했을 때 뭔가 글자 크기랄지 뭐 위치 버튼이랄지 뭐 이런 거 이게 너무 불편하다는 거, 터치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창고 일괄 보관, 그리고 뭐 퀘스트 목적지 표시, 자동 정렬 기능 뭐 이런 것들을 매주 순차적으로 최우선 업데이트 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